얘 라스트 볼까?
야, 나 여기 내려갈게.
아, 버섯 농장 개꿀띠.
김치윤, 지윤, 김,
응, 준영띠.
지윤. 김치?
김.
뭐 임마.
벌써 저기서
김치?
끝났다.
내꺼?
야, 죽여.
저도 해봐도 될까요?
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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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 어, 던져, 던져.
너의.
어, 감사합니다.
호셰!
<laughs>
죽을 줄 알고 있었어, 솔직히.
아, 웃는 거 봐.
<laughs>
아, 미친.
아, 너무 재밌죠?
아, 재밌다.
Whoa there, buddy.
아,
야, 준영아.
뭐, 새끼.
뭐 이 새끼야?
<laughs> 왜?
아, MVP.
여보세요?
어.
어.
아, 아니야, 아니야.
뭐야? <laughs>
뭐야.
이 새끼 뭐하는, <laughs> 뭐하는 새끼니, 이거?
죄지은 기분이잖아. 와, 진짜, 진짜 사람 개새끼로 만드는 거 하나는 잘하네.
아, MVP easy하노.
가자.
MVP 한 더 막판?
뭔 막판이야.
막판?
저는 막판.
전 막판입니다.
뭔 막판이야.
왜 안 하실 거예요?
12시까지 해야지.
그니까.
없어요?
아, 안 돼요.
초대해라.
여보세요? 왜? 왜 나 나쁜 사람 만들어?
야, 너 술 마셨냐?
오.
야, 이거 러시아자.
와.
야, 나 레식 해야
잠깐만,
아, 하드라이트 없네.
되겠다.
어디 있어?
오케이, 러시,
시작했어.
이거 쓰레기가 위에서
러시.
이따가 외로울 때 전화해.
염병하고.
항상 외롭겠지만, 좀만 참아. <laughs> 오케이. 끈다. 김치.
김치.
제, 제 실친이에요, 실친.
김치. 손 바꿔야 돼. 손 바꿔야 돼. 아, 실친이야.
이준영 개새끼!
저걸 또 왔어, <laughs> 미친 새끼.
<laughs>
러시!